당신의 건강을 책임질 맞춤 옷을 선사하는 초정밀의학 사업단입니다. 80억 인류 중 나는 하나입니다. 유전정보, 생활환경이 정확하게 일치하는 사람은 없죠. 때문에 같은 질병이라도 한 가지 약으로 모든 사람을 치료할 수 없다는 시각에서 시작된 개념이 바로 정밀의학입니다. 정밀의학은 유전정보, 생활환경 등의 개인적 차이를 토대로 환자 개개인의 특성에 맞춰 치료를 제공하는 새로운 헬스케어 패러다임을 말합니다. 나아가서 초정밀의학은 정밀의학을 더 완성도 있게 실현하겠다는 의지를 반영한 것이라고 할 수 있죠. 초정밀의학은 환자 치료를 위한 의학, 환자의 특성을 구분하기 위한 유전체, 수많은 환자 데이터에서 법칙을 찾아내는 빅데이터, 환자 개인별 최적 치료제를 발굴하는 가상약물 스크리닝, 인간보다 빠르고 정확한 판단을 하는 인공지능 등 다양한 기술이 융합된 학문입니다. 2020년 MIT 미래 Breakthrough Technology에서 선정한 10대 기술 중 하나로 제시될 정도로 미래의학의 큰 반향을 일으킬 핵심 개념이자 우리 가톨릭중앙의료원 기초의학사업추진단의 바탕이 될 연구 주제입니다. 우리 초정밀의학 사업단의 목표는 유전체 분석을 통해 개인별 맞춤 건강관리를 책임지는 것입니다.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맞춤 옷을 입는 것처럼 미래에는 정밀의학의 도움을 받아 내 몸에 도움이 되는 건강정보를 미리 제공받을 수 있으면 정말 좋겠죠. 5년 뒤에는 위암 검사를 받아보셔야 할지도 모르겠어요. 미리 식습관을 이렇게 바꾸시면 어떨까요? 라는 식으로요. 또한 의학적 난제로 꼽히는 암, 신종감염병, 희귀난치병 환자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항암 치료법이나 백신 기술, orphan drug 개발의 중심이 될 겁니다. 유전자 검사 기술의 획기적인 발전으로 누구나 쉽고 빠르게 검사를 받을 수 있고 분석도 빠르게 이루어진다면 질병의 조기 진단과 치료가 보편화돼서 암은 더 이상 불치병이 아닌 당뇨, 고혈압 같은 성인병의 하나로 인식이 될 테죠. 최종적으로 초정밀의학 사업단은 첨단세포치료 사업단, 합성생물학 사업단, 인공지능 뇌과학 사업단과의 융합 연구를 바탕으로 최고 수준의 정밀의학 기술을 적용한 한국인 세포 아틀라스와 이머징 감염 유전체 지도를 구축을 해서 미래 의료의 패러다임을 개척하고자 합니다. 미래 건강사회를 준비하는 데 있어 정밀의학을 결코 배제할 수 없습니다. 초정밀의학 사업단이 모든 의학 발전을 도맡아 진행하는 것도 아니고 그럴 수도 없지만 여러 기술을 융합하여 적용한다면 실험실에서의 작은 발견, 기초연구의 작은 날갯짓이 인류의 삶에 큰 변화를 일으킬 나비 효과가 될 테니까요.